이건 제 2학년 1학기 때까지의 성적표고요. 이거는 3학년 1학기까지의 성적표입니다. 제가 효율적이고 전략적으로 학점을 따는 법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특히 새내기 분들이나 아니면 저처럼 좀 놀다가 뒤늦게 학점 복구하느라 바쁘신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우선 평소 수업입니다. 수업은 당연히 안 미루고 제때 다 듣는 게 가장 좋겠죠. 근데 가끔 보면 강의 교안을 그대로 읽기만 하는 수업들이 있잖아요. 저는 그런 과목 같은 경우는 이제 온라인 강의다? 그러면 맘 편하게 스트리밍을 돌려버리고요. 또 오프라인 수업이다? 그러면은 집중을 합니다. 괜히 딴짓하다가 교수님한테 찍히면 그게 더 안 좋을 것 같아서. 그리고 캘린더 활용을 굉장히 추천을 합니다. 학교생활 하다 보면 일정이 너무 많아가지고 과제 마감일 놓치고 또 시험일 까먹고 그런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캘린더에 시험 날짜랑 범위를 등록해 놓는다거나 아니면 과제 마감일을 써놓는다거나 하면 이런 부분에서는 더 잘 준비를 할 수 있게 됩니다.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과목마다 복습 시간도 따로 빼서 캘린더에 정리를 해놨던 것 같아요. 물론 다 지키지는 못했지만 그렇게 함으로써 뭔가 좀 학습 계획을 정리를 할 수 있습니다. 저는 지금 방학 중인데도 해야 될 일이나 운동, 그리고 루틴 같은 것들을 이렇게 구글 캘린더에 기록을 해두고 있어요. 그리고 사람이 살다 보면 뭐 귀찮거나 약속이 생기거나 해서 일을 좀 미룰 수가 있잖아요. 그러면은 캘린더를 보고 언제로 미룰 수 있는지라도 미리 정해 놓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. 이 미루는 것도 계획적인 사람이 더 잘 미룰 수 있습니다. 필기 같은 경우는 확실히 태블릿 하나 정도는 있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저도 원래는 태블릿을 안 쓰고 노트북이랑 종이로 인쇄한 교안들을 들고 다녔었는데 노트북은 웬만하면 타이핑 때만 쓰니까 학업 효율이 크게 좋지는 않더라고요. 그런데 이제 태블릿을 사고 나서 교안 위에 손쉽게 필기도 하고 타이핑도 동시에 할 수 있고 또 공유도 쉽게 되고 하다 보니까 확실히 공부 효율이 크게 증가를 한 것 같아요. 저는 아까 보여드렸던 갤럭시 탭 S10 울트라를 썼는데 이 태블릿 관련한 거는 추후 다른 영상에서 좀 더 깊게 다뤄보겠습니다. 이제 시험 공부입니다. 저는 보통은 한 2주 전부터 시작을 해요. 물론 진짜 공부는 1주 전이나 며칠 전부터 시작하게 되는 경우도 많긴 했는데 그래도 2주 전부터는 이 시험 공부 계획을 잡아놓기 때문에 일정에 좀 변동이 생기더라도 크게 타격을 받지 않게 됩니다. 그리고 암기 과목 같은 경우는 무작정 교안을 보고 있는다고만 해서 잘 외워지지는 않는 것 같아요. 특히 벼락치기 때는 더 안 외워지잖아요. 그래서 이건 좀 암기 벼락치기 팁인데 저는 한 단락을 먼저 읽고 허공을 보면서 그대로 읊어봅니다. 입 밖으로 계속 나오게 하면서 자동으로 이제 머릿속에 익히게 되는 거죠. 확실히 눈만 쓰는 것보다 눈, 입, 귀 이렇게 세 가지를 쓰는 게 암기하는데 훨씬 유리한 것 같아요. 추가적으로 외울 게 너무 많거나 안 외워지는 경우에는 앞글자 같은 걸 따서 키워드를 만들면은 좀 외우기 쉽습니다. 다만 부작용이 있을 수는 있는 게 내용은 기억 안 나고 이 키워드만 머릿속에 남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벼락치기 할 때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또 AI 활용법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리자면 AI 때문에 시험 공부하기가 너무 쉬워진 것 같아요. 이 AI한테 교안을 먹이고 이러이러한 문제 좀 내줘 이런 식으로 해서 족보가 없어도 문제를 만들어서 풀어볼 수 있고 또 그거에 대해서 설명도 AI가 자세히 해주니까 사실 굉장히 공부하기가 좀 쉽죠. 이 AI로 공부하는 법에 대해서도 추후 영상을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참고로 저는 제미나이랑 퍼플렉시티를 쓰는데 잘 찾아보시면 대학생 1년 무료 구독 이벤트 이런 것도 많이 해서 잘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팀플 얘기를 안 할 수가 없겠죠. 저는 저번 학기 때 팀플만 6개를 했는데 그중 제가 조장을 한 4개인가 했거든요. 저도 원래 나서는 성격은 아닌데 내 성적이 이제 다른 사람에 의해서 결정이 되는 게 싫어가지고 차라리 빌런이 있어도 내가 똥을 다 치워가면서 내 성적은 내가 챙기자 하는 마인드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. 이 똥 치우기 마인드, 이게 팀플의 팁이라면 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아무도 똥을 안 치우면 그 똥 그대로 성적표에 묻잖아요. 그래서 그냥 본인이 치우는 게 낫습니다. 또 조원들이 계속 팀 과제에 대해서 인지를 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상기시켜주는 것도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안 그러면 다 같이 뒤늦게 고생하게 되더라고요. 네, 오늘 이렇게 대학 공부 팁에 대해서 말씀드리긴 했지만 이 대학 생활은 공부가 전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본인이 새내기다 하시면은 동아리도 해보고 연애도 해보고 하고 싶은 거 다 해보시길 바랍니다. 다만 그렇다고 해서 맨날 술 먹고 공부를 아예 안 해버리면 그건 좀 곤란하겠죠. 아무튼 할 때는 하고 놀 때는 노는 그런 효율적인 루틴으로 학점도 챙기시고 재밌는 대학생활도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